가지 더 안목의 정욕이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 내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눈으로 보는 것이 우리를 굉장한 정욕에 빠지게 합니다. 하와가 아직 하와라는 이름을 받지도 않았어요. 여자로 나옵니다. 그 여자가 늘 그 선악과를 봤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금해 놓으신 그거를. 그러니까 마귀가 틈을 노렸겠죠. 가서 보고 저건 왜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 그러니까 마귀가 틈을 노린 거죠. 아, 쟤가 늘 가서 저걸 보네. 마귀는 어떠한 자입니까? 사탄, 디아블로. 창세기 3장 1절에 보면 창세기 3장 한번 펴보실게요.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간교하다고 나와요. 간교. 근데 사탄은 제가 보니까 그냥 단지 간교한 것만은 아닙니다. 교묘하다고 나옵니다. 교묘한. 히브리어로는 아로움이라고 이게 되는데 교묘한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또 분별이 있다고, 분별이 있다 이 뜻도 있어요. 또 헬라어로는 프로니모스라는 그 단어인데 이것이 슬기롭다, 사려 깊다, 현명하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 성령님으로부터 오는 명철, 주의 영, 7가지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혜와 지식의 영, 계략과 능력의 영, 지식과 주의 두려움의 영, 이 7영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 우리가 그 7영과 함께 동행을 하는데 마귀도 이렇게 교묘하고 간교하고 슬기롭고 사려 깊고 현명하고 분별 있게 나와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마귀가 그냥 단지 야, 야 이거 하고 탁 넣어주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 걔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틈을 보고 있어요. 항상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틈은 뭐죠? 넓은 게 아니에요. 틈은 바늘만한 구멍 하나도 틈입니다. 그 틈을 보고 얘네들이 얼마나 사려 깊고 현명하고 분별이 있는지 그 틈을 보고 들어옵니다. 공격합니다, 우리를. 말로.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착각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분별이 이게 아, 성령님으로부터 온 건가? 이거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동 주신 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잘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24장 45절에 보면 그런즉 자기 주인으로부터 그의 집안 사람들을 넘겨받아 다스리며 제때에 그들에게 양식을 나누어줄 신실하고 지혜로운 종이 누구냐. 여기서 이 지혜로운 것도 마귀가 가지고 있는 능력 중에 하나예요. 이것 중에 하나예요. 가지고 있는 성품 중에 하나예요. 똑같이 이 지혜로움이 나와요. 여기에 지혜로움과 마귀의 지혜로움이 같다고 나와요. 우리가 사탄에 대해서 알아야 될 이유는 뭘까요? 영적 전쟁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피지기, 백전불태, 백전백승 하기 위해서 사탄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걔네들의 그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얼마나 지혜로운지, 얼마나 분별이 있고 사려가 깊은지 우리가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싸울 수가 있죠. 그래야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겠죠. 내가 거듭났는지 체크하셔야 됩니다.
나를 알아야 되는 거는 이 부분입니다. 거듭났는지.
예수님이 간판을 들고 계신 교회 순복음소금교회 신학문의 031-215991.